아이폰 관세 면제 삼 일 전에 떴어요? 아, 씨발. 아니 형님, 삼 일 전 뉴스를 지금 속보마냥 가져오면 어쩝니까? 아, 씨발, 괜히 팔았네 쫄아가지고 씨. 아따, 그냥 지루한 횡보장이 시작될 것 같은 족같은, 예, 기분이 드네요. 장이 영 썰렁하다. 이 알 수 없는 이 찝찝한 본격적으로 찾아올 것 같은 이 횡보장 느낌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면 좋냐. 에? 오늘 같은 장은 쉬는 게 짱이라는데, 근데 그게 맞긴 한데 현 상황은 솔직히 그냥 횡보죠. 예. 아, 근데 나 오늘따라 왜 이렇게 쇼 같냐. 나 솔직히 쇼 같아서 지금 팬티 빨간색 입었거든요. 이거 제가 볼 때 뭐 길게 볼 필요는 없고 여기서 원래 타점 잡으면 안 되는 자리긴 한데 많이 때리진 말고 열 개 그냥 시원하게 마켓가로 그냥 먼저 던져가지고 들고 있고 보면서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은 숏이 맞다고 봐요. 일단 여기에서 흐름 한번 살펴볼게요. 비트 삼십 개 잡는 게 섹시해 보인다고 잡아달라는데 좀 헛소리 좀 하지 말고 이제 그런 거 안 통하니까. 야, 내가 무슨 뭐 어디 씨발 뭐 나사 하나 빠진 새끼냐, 어? 갑자기 채팅창 보고 뭐 섹시해? 이러면서 삼십 개 잡게 이런 날에 여러분들한테 깜빡하고 말했는데 쉬면서 위고비 처방받았습니다. 예, 살 좀 빼려고. 요즘에 가만히 있어도 얼굴 동그랗다 그러고 자꾸 젖 나오는 것 같고 배도 안 들어가고 배도 너무 고프고 그래가지고 위고비 처방받았어요. 지금 위고비 맞은 상태거든요. 근데 저는 위고비가 좀 약간 좀 잘 맞나봐요. 다른 의미로 위고비가 잘 들어서 배가 안 고픈 게 아니라 위고비를 맞았는데도 배고프고 음식 먹을 때마다 존나 맛있어요. 지금 큰일 났습니다. 이게 위고비가 원래 맞으면은 배도 안 고프고 음식 조금만 먹으면 거부감 느끼고 포만감 느껴진대. 나는 가만히 있어도 원래 야식 먹는 시간 되면 배고프고 음식 먹으면 맛있어서 존나 잘 들어갔는데 지금? 이게 씨발 내가 지금 위고비가 잘 맞나봐 몸에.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 그래서 전혀 위고비에 대한 성능이 없고 위고비가 도움이 안 돼요. 오히려 비트코인으로 돈 잃었을 때가 밥맛이 없고 소화가 안 돼가지고 몇 수저 먹다가 내려놓지.
용느야, 배에 직접 주사했어? 나도 하고 싶은데 무서워서.
어, 직접. 근데 정확히 말할게. 안 아픈데 아파. 사람들이 안 아프다 하거든? 안 아파. 근데 아파 또. 그 뭔가 내가 내 스스로 논다는 생각이 존나 예민하잖아. 그래가지고 바늘이 아무리 얇아도 그냥 느낌상 아 씨발 바늘 들어간다 들어간다 와 씨발 들어갔다 뭔가 들어가고 있다 들어가고 있다 이런 아픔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근데 확실한 거는 위고비를 맞아서 위고비 효, 효능보다는 비트코인 세게 물려가지고 비트코인 좆됐을 때가 위고비의 효능이 제대로 나더라고. 조금만 먹어도 속이 답답하고 체할 것 같고 맛이 없고 소화가 안 되고 밥이 먹기 싫고 그래서 좀 위고비 안 맞는 것 같아요. 비트코인 매매가 다이어트라는데 근데 비트코인 매매는 다이어트가 아니라 약간 죽음으로 향하는 길인 것 같아.
오늘 같은 날 하루 일당 버는 것도 어렵겠다. 갑자기 뭐 이십 퍼센트짜리가 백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백오십 퍼센트짜리가 갑자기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되는 장이어가지고 이런 날은 어쩔 수 없이 alt를 건드릴 수밖에 없거든요. 메이저 애들이 안 움직이니까 너무 심심해가지고 건드리는 건데,
알트 족같다고 욕하면서 왜 계속 마우스로 건드는 거야.
아, 일당 벌고 싶으니까 <laughs> 일당을 벌어야 오늘도 좀 이따 퇴근할 거 아니야. 퇴근할 거면 일당을 벌어야 되는데 씨. 해선 안 될 짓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삼도로 갑니다. 해서는 안 될 짓이거든요. 알지만 오늘만큼은 딱 한 번만 하겠습니다. 삼도류 출근했는데 일당 해야지. 어.
삼도료 따서 간다며 물결표 왜 또 욕심부리냐.
그냥 딱 말씀드릴게요. 오늘 같은 날은 이럴 준비 안 하면은 절대 못 따. 이런 날 쉴 거면 쉬어야지. 밖에 나가 백만 원 쓰는 게 오히려 이득일 수 있어. 어찌했다가 어쩔 수가 없어요. 오늘 같은 날은 장이 토악질 나온 장이어가지고. 잠깐만요. 아르고 너무 잘 올라가네. 한편으로 냉정하게 그냥 시원하게 세게 롱 때렸으면 오늘 끝났을 수도 있겠네 이거. 한 십오만 정도 롱 때렸으면 일 분봉 말고 십 초봉으로 단타 치세요. 그게 재밌을 듯요 라고 하는데 저 재밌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저 돈 벌려고 하는 겁니다. 저 트레이더예요. 저 트레이더예요. 씨발 거 무슨 뭐 가짜 돈 갖고 와서 예능하는 줄 아네 이 새끼들이. 어디 감히 트레이더한테 지금 씨발 예능을. 트레이더예요. 삼도류로 봤을 때 어떻게 세 개 다 따겠어. 어. 여기서 더 이상 희마리가 없어서 내려가야 될 것 같거든요. 아르고만 잘 정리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얜 좀 더 올라야 빅쇼트 날 것 같은데 얜 여기선 아닌 것 같은데 얜 더 있을 것 같은데 위로. 많이는 아니고 만불만 쇼 더. 예, 힘 실어볼게요. 만불만. 디엠티 흐르자. 알았어. 지금 씨발 세 개 이미 잡았으니까 좀 매매 끝내고. 나 몰라 지금 정신없어 죽겠는데 네 개를 어떻게 잡아. 아, 일단 이거 오엘 끝내고 아르고 만약에 평단 지난 다음에 펀비 한번 뺏기고 나서 만약에 나오면 이거 탈출을 하든 뭐 하든 하고 나서 좀 할게. 좀 씨발 뭐 사도류야 뭐 내가 뭐 사도를 어떻게 잡아 지금. 얘네 아까 여기까지 다시 올리려나? 아, 너무 많이 올리는데 이거. 아, 얘네가 빠져야 되는데 얘네가 안 빠지네. 일단은 얘 먼저 팔게요 형님들. 오엘. 예, 집중을 하려면은 플러스였던 것들을 팔고 나야 집중이 되거든요. 일단 얘 좀 한번 팔게요. 오엘. 그러니까 펀비까지 내고 마이너스까지 사천 불이네 씨. 아니 올라가는 속도 뭐야 이거. 일단 펀비 많이 안 뺏기려면 물량 늘리면 안 되거든요. 예, 물량 안 늘리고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크게 마이너스 아니니까 좀 천천히 봐볼게요. 일단 오엘 다 팔렸네요 여러분들. 익절 잘했습니다. 잘 빨아먹었고 천칠백 불 먹었네요. 자, 비트 천육백 불 먹고 있기 때문에 아르고 좀 이따 물 타서 내려오면 돼요. 근데 아르고 때문에 짜증나 죽겠네. 아, 저 새끼 때문에 씨. 아, 이 새끼만 아니었으면 되는데 오늘. 아, 나 이 새끼 때문에 망했네 아르고. 아, 나 이 새끼 아니었으면 퇴근인데 씨. 아니 웃긴 게 뭔지 알아? 물량 제일 조금 담은 새끼가 마이너스를 제일 크게 냈어. 물량을 오히려 많이 담은 새끼들이 플러스를 조금 내고 물량을 제일 조금 담은 새끼가 마이너스를 제일 크게 냈어. 팀쿡 상무장관과의 대화로 아이폰 관세 면제 확보했다네요. 아이폰 관세 면제 확보면은 이거 뭡니까? 롱입니까? 숏입니까 이거? 그래요? 일단 팔자 이거. 아, 일단 숏 때린 거 팔게요. 예.
자, 비트 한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크게 반응은 안 하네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거 치고는 뭐 별로 롱이 안 나오는데? 아이폰 관세 면제 삼 일 전에 떴어요? 아, 씨발. 아니 형님, 삼 일 전 뉴스를 지금 속보마냥 가져오면 어쩝니까? 아, 씨발 괜히 팔았네 쫄아가지고 씨. 그러니까 어쩐지 씨발 만약에 저게 지금 나온 관세면은 갑자기 롱 떠야 되는데 최소한 삼백 불 정도는 움직여줘야 되는데 왜 반응 안 하나 싶더니 아니 삼 일 전 뉴스라네. 아이씨, 어쩐지 미리미리 또 정보를 알려주시려고 하는 마음은 너무 감사하지만 삼 일 전 뉴스를 지금 속보라고 가져와가지고, 예, 이거나 지금 집중할게. 일단 오늘 같은 날 돈 못 벌더라도 그냥 방송했다는데 의미 두고 그냥 오락실 와가지고 게임했다 생각하고 얘나 오늘 마무리 잘 찍어야겠다. 자꾸 삼 도로 사 도로 해봤자 큰 돈 벌지도 못하고 의미도 없는 것 같으니까. 비트가 빠지네요. 비트가 빠지고 있는데, 아, 그러니까 존나 짜증나는 게 오늘 그냥 비트 그냥 쇼친 거 가만히 가지고 있을, 있을 걸 그냥 이걸로 코나 팠으면 되는데. 아니 왜 여기서 사는 거야 이 미친놈들. 아, 나 이유를 모르겠네 진짜. 아, 얘네가 진짜 오늘 뭐 사고를 한번 칠라나. 아니, 왜 사는 거야 도대체. 아, 진짜 뭐 아르고 뭐 롱세력 붙었나? 아, 근데 삼십팔 분 남았는데 추매하면은 펀비 더 내야 되잖아. <laughs> 아, 어차피 이번 타이밍에 탈출 못할 것 같은데 씨발 펀비 더 내야 되잖아. 그래도 형들아 그나마 다행이다. 아까 오엘 쇼 쳐가지고 팔았는데 얘 아마 얘도 쇼 가지고 있었으면 지금 좀 좆됐다 나. 어, 아유 그나마 다행이다. 아이 그냥 이거 아르고만 보자 이제. 아, 진짜 그만하자 이제. 그만하자 용남아. 아우, 할 만큼 한 것 같고 더 이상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보고 있는 게. 제가 뭐 술도 못 먹고 지금 위고비 상태라서 여러분들도 마무리 잘하고 주말에도 올 테니까 좀 오늘 또 즐거운 상태로 맞이하죠. 어, 주말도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다들 수고하셨고 저는 좀 쉬다가 좀 이따 오후에 또 오겠습니다. 예?